시작. 안녕하세요, 장또삐입니다. Good morning. 오늘 아침은 크루아상입니다. 제가 오늘 여덟 시 일어나서 아홉 시부터 박물관 투어를 가겠다고 다짐했는데 늦잠을 잤습니다. 앞머리가 너무 길어졌죠. 짧게 자르고 왔는데 제 머리카락이 좀 금방 기는 편이라 가지고 벌써 자랐어요. 이건 어제 베르사유 앞에서 산 겁니다. 지금 마트 가서 망고 주스 사고 바로 케브라힘? 케브라함? 박물관으로 출발해 볼게요. 틀렸을 수도 있어요. 그게 내 매력이지? 으흐?
Ça me dit quelque chose aussi.
Straight here.
Yeah, to here?
After, look. After one, two, three, uh, three, four, four left, straight away, one and two left, left more, ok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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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Okay, I got it. Thank you. Merci beaucoup. 네, 여러분, 저는 피카소 뮤지엄에 들어왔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행선지로 선택을 했고, 어, 원래는 피카소 뮤지엄 말고 이렇게 에펠탑 옆에 있는 뮤지엄 먼저 가려고 했는데 버스가 한 시간째 안 와가지고 이러다가 오늘 계획 다 틀어지겠다 해서 지금 수정을 했습니다. 한번 둘러볼게요. 이빨이랑 잇몸이 너무 생동감 있어요. 마야에 대한 사진인 것 같아요. 마야가 누구였을까? 피카소의 딸이었을까? 얘도 마야, 얘도 마야, 얘도 마야, 얘도 마야. 모두 마야에 대한 그림이에요. 기념품 샵도 필수죠. 다양한 보들, 뭐 쿠션, 역시 그릇이랑 컵. 어, 가격이 어마어마한데? 컵들이 너무 예쁘다. 뒤에 책도 있고요. 여기 여기 그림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다행히도 버스가 금방 왔어요. 버스가 저희 그냥 지나쳤어요. 내가 손짓을 안 해서 그런가? 파리가 아름답네. 귀여워.
너무 좋네. 힐링 타임. 제가 콩시에르주리를 가야 되는데 지금 휴대폰도 안 되고 막 버스도 나에 버리고 그냥 가고 그래가지고 지금 좀 많이 지친 상태였는데 역무원 형이 이렇게 가는 지도 길도 뽑아주시고 지하철 맵도 주셨어요. 그리고 휴대폰 앱도 알려주시고 열 개의 언어 중에 선택할 수 있다고. 친절 보스 감동받고 갑니다. 다시 힘내볼게요. 화이팅! 우여곡절 끝에 콩시에르주리 I'm arrived. I arrived. 네, 지금 저는 콩시에르주리에 들어왔습니다. 내부 엄청 아름답고 예쁘죠? 어, 이렇게 여기는 for free, 무료로 이렇게 태블릿도 주고 이미지를 찍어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 Korean도 있었어요. 아까 터치해서 되시죠? 좀 쉬었다가 한번 둘러볼게요. 오 분만 쉬었다가. 여러분, 여기 콩시에르주리인데 이렇게 스캔을 저걸 스캔을 하면은 이렇게 설명도 나오고 동물의 숲처럼 이렇게 여기 옛날 모습이 이렇게 나와요. 너무 신기해. 이 동그라미 한번 가볼까요? 너무 재밌어요, 진짜. 원래 이런 곳인데 원래는 이랬던 거야. 여기가 대박. 여러분, 여기가 옛날에 감옥이었잖아요. 진짜로 그런 느낌이 엄청 위압감이 있어요. 감옥 같은 느낌? 진짜 감옥이야. 진짜 감옥이에요. 감옥 안 가봤지만 무서워. 아! 사이즈, 감옥의 사이즈. 어, 창문은 없네. 대박이다. 여기는 기념품 샵, 콩시에르주리의 기념품 샵. 아, 저 배가 좀 고파가지고 사진만 몇 번 갈기고 바로 밥 먹으러 갈 것 같습니다. 저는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빅맥 하나 시켰습니다. 버스가 오 분 남아서 시간 대충 맞춰서 먹고 나갈게요. 배가 많이 고팠나 아주 쑥쑥 들어갑니다. 햄버거 간식 겸 점심으로 먹고 나왔습니다. 근래는 배가 작아서 햄버거 하나만 먹어도 배가 부르거든요. 지금 칠십이 번 버스 기다리려고 왔습니다. 너무 덥네요 또. 여러분, 윤슬이 미쳤죠 진짜. 제 친구 이슬이 오면 좋아할 것 같아요. 윤슬 보면서 이슬이 좋아할 것 같아요. <laughs> 윤슬과 에펠 타워, 에펠.
오케이. 저는 지금 케브랑리 박물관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덥네요. 아마 저거지 않을까? 아닐 것 같아. 얼른 찾아볼게요. 여러분, 저는 케브랑리 뮤지엄에 왔습니다. 이곳은 되게 자연 같은 느낌이네요. 입구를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저쪽 카페인 것 같고 entry는 이쪽에 있을 것 같아요. 아, 너무 덥다 진짜. 이게 바로 에펠 앞에 있거든요. 에펠도 왠지 박물관 옥상에서 보이게끔 해놨을 것 같아요. 아, 가볼게요. 네, 여러분, 케브랑리 뮤지엄 들어왔습니다. 여기 어, 앞에서 검사를 안 해요. <laughs> 뮤지엄 패스든 티켓이든 검사를 안 해서 살짝 킹받습니다. <laughs> 여기는 케브랑리 뮤지엄인데 굉장히 안에 느낌이 어둡고 약간 신석기 시대, 약간 구석기 시대 유물들 느낌이 나는 그런 작품들이 있습니다. 근데 조명이 이래서 살짝 저는 잠이 많이 와요. 둘러볼게요. 케브랑리 기념품 샵인데 사람이 터져 터져 아주 터지고 터져요. 전 나가보겠습니다. 케브랑리는 it's not my style. 근데 한복을 봐서 기분이 좋았어요. 여기까지. 오늘 저녁은 제육볶음 그리고 밥입니다. 아이스티까지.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오늘 제가 좀 늦게 왔거든요. 에펠탑에서 릴스를 찍느라 살짝 식었는데 그래도 맛있습니다. 음. 음. 잘 먹겠습니다. 맥주도 한 잔 적시겠습니다. Cheers. 아, 좋다. 저는 지금 고기에 맥주 먹다가 이제 다 먹었어요. 과자에 먹고 있습니다. 맥주는 두 병. 여기 지내시는 분이 수박 나눠주셔가지고 수박이랑 같이 맥주 하나 더 먹으려고 하나 더 깠어요. 수박 엄청 달고 맛있네요. 잘 먹겠습니다. 이미 가셨어요. <laughs> 인사드렸어요, 당연히.